어, 이번에는 성탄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성탄절이라고도 하지만 흔-, 한국에서는 요즘은, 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름으로 더욱, 음, 널리 사용되는 그런 날이 되겠죠. 그래서 기독교와 관련된 그런, 어, 기념일이 되겠습니다. 음, 여기에 대해서 아, 이게 한국의 문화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의 크리스마스와 연말은 어느 때보다도 조용하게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수출 백억 달러 달성에 힘입어 국내 경기가 크게 좋아졌고 서울 시내 백화점은 평소에 두 배나 되는 손님들이 찾아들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의 도심지는 소란스런 큰 사고가 없었으며 예배당이나 성당을 찾는 신도들의 경건한 모습이 두드러졌습니다. 한편 종로경찰서를 비롯한 각 경찰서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연말연시를 조용히 보내기 운동을 벌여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또 관악경찰서에서도 연말연시 청소년 분기순화 계획을 실시하고 이웃돕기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연세 유치원에서는 시내 청소부 삼백여 명을 초청해서 다과회를 베풀고 선물을 전달해서 흐뭇한 세밑을 보냈습니다. 서부전선 최전방 초소인 애기봉에서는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 점화식을 갖고 북한 동포들에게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날이 빨리 돌아올 것을 기원했습니다.
어, 크리스마스는, 어, 또는 뭐 성탄절은 십이월 이십오일, 양력으로 십이월 이십오일이 됩니다. 물론, 어, 기독교에 있는 어떤 종파에 따라서는 날짜가 다른 날도 있기는 합니다만 한국이 수용한 기독교 계열에서는 십이월 이십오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날짜가 십이월 이십오일이라고 하는 걸 이제, 아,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애초부터 한국에서 이게 잘 환영을 받았던 그런 건 아닙니다. 어, 특히 이 기독교, 어, 기독교 중에서도 개신교가, 아, 되겠죠. 이 개신교는 이 한국인들에게 또는 한국에서 이십 세기 현대 문명을 상징하는 하나의 어떤 문화적 아이콘이기도 했습니다.
즉 미국이라고 하는 국가가 이십 세기에 굉장히 강하게 등장을 하고 특히 한국이 미국과 매우 밀접한 관련을 맺게 되면서 미국 문화 또는 미국에 대한 어떤 동경 이런 것들이 천구백사십, 오십 년대에 크게 일어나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현대 사회를 대표하는 게 미국이고 한국인들에게 미, 어, 어떻게 보면 지향해야 될 지점 또는 지향해야 될 목표가 미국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미국의 어떤 주류 종교로서 개신교라고 하는 것이 예, 존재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개신교라고 하는 것도 어, 현대 어, 또는 지식인들에게 있어서 특히나 매우 상징적인 종교로서 어, 이게 선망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어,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 크리스마스 또는 성탄절이라고 하는 것은 어, 반드시 그렇게 어, 예수의 생일이라고 하는 어, 꼭 개신교도들만의 종교적 이유로서의 어떤 기념일은 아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위치한 날이 십이월 이십오일 연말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한국인들에게 연말이라고 하는 시점과 가까워서 꼭 기독교인이 아니어도 크리스마스와 연말까지 합쳐갖고 길게 어떻게 보면 사-, 온 사회가 함께 즐기는, 어, 그런 날로 자리매김을 하게 됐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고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보면 거의 십이월 한 달을 크리스마스와 함께 보낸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현대 한국 사회에서 가장 많이 또 즐기는 날 중에 하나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한편으로 크리스마스 했을 때 함께 들리는 그 캐럴이라고 하는 노래도 곳곳에서 많이 들리잖아요. 이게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들려서 마치 십이월에 한국을 보면 한국이 기독교 국가인가 뭐 이런 착각이 들 정도로 이 크리스마스 광고, 어, 정확히 진짜 광고라고 얘기해야 될 만큼의 많은 행사들이 일어날 만큼, 어, 특정 종교만의 에, 기념일이 아닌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그런 종교라고 이야기할 수, 어, 있겠습니다. 어, 기독교는, 어, 뭐 흔히 잘 알고 있지만 여러 가지 종파가 있고 종파에 따라서 약간씩 조금씩의 어떤 교리 차이라던가 예배 또는 제례의 차이 등등을 보이곤 있습니다만 한국에는 크게 보면 두 가지 계통의 기독교가 들어옵니다.
어, 제가 기독교라고 표현을 합니다만 하나는 가톨릭이라고 하는 계열이고요. 또는 천주교라고도 하죠. 가톨릭, 천주교라고도 하는 계열이 되고요. 또 하나의 계열은 개신교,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개신교 계열의 크게 보면 두 가지 계열의 기독교가 한국에 들어오게 됩니다. 어, 주로 가톨릭 계열은 프랑스의 선교사를 중심으로 해서 어, 이제 들어오게 되고, 개신교는 개신교 중에서도 미국 개신교의 에, 에, 영향으로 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교회 하면 미국이 어떤 상징을 갖게 되는 이유가 미국에 의해서, 미국 개신교 선교사들에 의해서 이 개신교가 많이 확산되었기 때문에 한국인들은 개신교하면 미국이라고 딱 거의 동일시할 정도의 인식을 갖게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찌되었든 이 기독교, 이 가톨릭이 됐건 개신교가 됐건 이것들은 모두 어떻게 보면 십구 세기에 한국에 들어오게 됩니다. 가톨릭이 조금 더 빨리 들어오고 개신교는 더 늦게 들어옵니다만, 어, 이 두 종교는, 어, 또는 그냥 합쳐서 기독교라고 부르는 이 종교는 한국인들에게는 처음에는 특히 이 먼저 들어왔던 가톨릭은 서학이라고 불리면서, 어, 서학, 여기서 말하는 서쪽은 유럽을 얘기합니다. 서쪽은 우리 한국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서쪽에 있다라고 해서 서학이라고 이름을 붙여 불렀고요. 어, 어, 서학이 들어와서 이 서학이 확산되는 과정에서 한국의 기존 문화와 많은 충돌을 빚었기 때문에, 많은 충돌을 빚다 보니까 이, 어, 한국, 그러니까 이 당시 조선 정부로부터 많은 박해를 받게 됩니다. 어, 그래서 한국은 이 프랑스 정부와도, 어, 프랑스 입장에선 작지만 조선에게는 굉장히 큰 사건이었던 병인양요와 같은, 어, 전쟁을 치르기도 합니다. 병인양요라고 부르는, 어, 전투, 전쟁을 치르기도 할 정도로 이 가톨릭을 둘러싸고 한국과 프랑스가 갈등을 빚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 매우 흥미로운, 종교사적으로는 굉장히 흥미롭게도 그런 박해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가톨릭의 세는 조금씩 조금씩 계속 늘었던 거죠. 계속 늘어났던 것이고, 아무리 박해를 해도 늘어나서 결국에 십구 세기 후반이 되면 한, 조선의 정부도 결국에는 이 가톨릭 천주교의 에, 존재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래서 결국 이들의 존재를 공인하게 됩니다.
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개신교가 또 들어오게 됩니다만, 이것, 이들도, 이들은 상대적으로 가, 어, 가톨릭에 비해서는 조금 더 수월하게, 예, 한국에 들어오게 됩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미국인을 중심으로 해서 이 천팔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특히 여기에 나와 있는 병원, 학교 등등을 중심으로 매개로 해서 소위 어떤 근대 학문을 가르친다라고 하는 것을 매개로 해서 개신교가 많이 빠르게 확산이 됩니다. 그래서, 어, 가톨릭이 한국 사회에는 더 먼저, 어, 소개가 되고, 어, 빨리 확산이 됐지만, 어, 이 개신교가 뒤, 상대적으로 뒤지, 뒤졌지만 오히려 확산 속도는 굉장히 빠르게 확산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두 종교는, 어, 모두 이십 세기 들어와서는 한국의 근대화, 특히 여기 말하는 근대화는 독립운동을 포함해서 한국의 독립운동 과정을 포함해서, 어, 또는, 어, 이십 세기의 산업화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 굉장히 많은 기여를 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에, 이 한국인들에게 이 개신교나 가톨릭, 특히 개신교가 아까 얘기한 대로 어떤 현대 문명을 상징하는 종교로 자리매김하게 됐다라고 하는 이유 중에 그 배경이 여기에 깔려있다. 근대화, 독립운동 등등에 많은 기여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기여했, 어, 작용을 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기본적으로 유럽이라던가 미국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즉 여기에 선교사, 신부가 됐건 개신교 장로가 됐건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식민지가 되어가는 과정 또는 식민지가 된 이후의 과정에서도 이 일본의 입장에서 보면 이 유럽 사람들을, 이 유럽의 종교인들이 한국의 독립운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 한국인들 대하듯이 탄압하기가 쉽지 않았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어, 종교, 기독교 활동과 관련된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이 정치적 활동이나 목소리를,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운신의 폭이 조금 더 넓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게 이십 세기 한국인들에게는 사회를 발전시키는 데에 기독교가, 특히 개신교가 많은 선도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에 아, 우리가 사회를 발전시키려면 저런 종교를 가져야겠구나, 믿어야겠구나 라고 하는 인식을 갖고 있었고, 그게 어떻게 보면, 어, 이 이미 오래되어서 위상이 약화되고 있었던 불교라던가 조선이 숭상했던 유교라던가 이런 것들을 대체하는 종교로 기독교가 빠르게 자리, 자리를 잡을 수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여기 병원 같은 경우에 연세대하고 관련이 있죠. 세브란스 병원과 같이 한국인의 어떤 의료, 위생 등등에 기여하는 이런 어, 부분도 있었고요. 여러, 여러 학교들, 여기 몇 개 학교들을 나열을 했습니다만 이게 다 기독교계의 학교들입니다. 그래서 이들 학교들이 한국인들의 계몽에도 많은 기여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바로 이런 부분들이 인정을 받아서 이십 세기에 대한민국 정부가 세워졌을 때 크리스마스를 국가의 기념일로 세우는 것에 대해서 대한민국은 종교 국가도 아니고 기독교 국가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 크리스마스를 기념일로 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진지하게 고민을 해서 우리가 삼자 기념일로 지정하자라고 하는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어, 그런 날이라, 그런 배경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정리를 조금 해보면은요. 크리스마스는 예수의 탄생일을 얘기하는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전반적인 공통된 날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한국인들에게 있어서는 특히 어떤 나라의 영향으로 빠르게 확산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나라가 어디 무엇일까요? 네, 에, 미국이죠. 그래서 이 미국이 개신교의 국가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국 현대 문명을 상징하는 것이 개신교가 됐고, 어, 미국이었고, 그 미국의 주류 종교가 개신교고, 개신교의 어떤 중요한 기념일이 크리스마스고, 이런 어떤 연쇄적인 논리 구조 속에서 우리가 아, 한국인들이 어떤 근대 사회 발달을 추구하는 가운데 아, 크리스마스가 어, 확산되는, 빠르게 수용되는 그런 배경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몇 가지 핵심 단어를 얘기하자면 어, 뭐 크리스마스, 미국 문화, 십이월 이십오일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텐데요. 결국에는 기독교가 확산되는 가운데 크리스마스가 인, 이제 사람들의 알게 되었고, 이게 미국 문화를 대표한다라고 하면서 한국 사회에서 크게 자리 잡았고 십이월 이십오일이 기념일로 지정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s swing and jingle bells ring. Snowing and blowing up bushels of fun. Now the jingle hop has begun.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s chime and jingle bell time. Dancing and prancing in Jingle Bell Square. In the frosty air, what a bright time, it's the right time to rock the night away. Jingle bell time is a swell time to go gliding in the one-horse sleigh. Giddy up, jingle horse, pick up your feet. Jingle around the clock. Mix and a mingle in the jingling feet. That's the Jingle Bell Rock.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